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빨리 할게요. 어, 내가 제가 하다 보니까 좀 긴 것 같아서 빨리빨리 할게요. 네, 오늘 증시 간단히 볼게요. 코스피는 영 점 영사 올랐고요. 개인은 팔고, 기관도 팔고, 외국인은 샀네요. 어, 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영 점 이칠 올랐고요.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랑 기관은 팔았네요. 그리고 오늘은 업종 상위는 아, 엔터테인먼트, 네, 제이와이피 해가지고 판타지오 이렇게 올랐고요. 건강관리기술, 종이와 목재. 그리고 테마는 사료, 돼지 열병, 비료. 이게 계속 요새 조금 이슈가 되고 있긴 해요. 자세히 보시면 관련된 종목이 떨어질 때 한번 또 해볼 만하다. 요런 거, 사료랑 돼지열병, 비료 이런 거. 네, 환율 한번 볼게요. 환율은 고점 찍고 오늘 살짝 떨어졌어요. 일 원밖에 안 떨어졌네요. 어, 별 의미 없고. 자, 유가는 반등이죠. <clears throat> 비축유 매입한대요. 어, 그래서 반등 나왔죠. 그리고 금시세는, 자, 금시세는 고점 찍고 내려왔다가 다시, 어, 횡보하네요. 어, 이거 오늘 이티 상승해 보면은 인버스 금 이티 곱하기 이, 금 선물 이티엔, 자, 오늘 엄청 오십 퍼센트 올렸어요. 이거 뭐죠? 금이 떨어지는 거에다가 건 거죠. 인버스는 거꾸로 가는 거죠. 반대, 반대죠. 떨어진다에 거는 거. 자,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원자재 한번 볼게요. 원자재 쭉 가, 전체적으로 볼게요. 설탕도 오르고, 설탕 고점 찍었었죠. 어, 찍고, 어, 다시 또 올라가는 추세긴 하네요. 어, 그 다음에 옥수수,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쭉 보시고요. 어, 소맥, 소맥 조금 올랐네요. 어, 커피랑 오렌지 주스 좀 올랐고요. 나머지는 뭐 큰 게 올라간 건 없어요. 어, 지금 천연가스 이거 조금 올랐고요. 어, 생각보다 한번 볼까요? 많이 오르고 있는 추세네요. 어, 최근에 비해서. 아, 많이 떨어졌다가 오르는 거라 반등 치는 거라 뭐. 네, 요 정도는 거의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자, 이제 지수 볼게요. 자, 지수 한번 보시고, 지수는 한번 볼게요. 업종 코스피는, 자, 제가 선 그어놓은 거 그대로 지금 반등 쳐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올랐다가 내려오긴 했는데 아직은 여기서 이백이십사 일선을 버텨주고 있죠. 어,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 이 다음에 그 방향성을 봐야 된다. 이 삼각수렴이죠. 삼각수렴. 짧게 보면 또 이렇게 삼각수렴이니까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 아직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아직 내려오지 않았으니까 이 박스권을 내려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여기 나쁘지 않다. 그리고 코스피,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은 자, 이백이십사 일선 볼린저 밴드 하단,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일선을 지지해주고 있어요. 아직까지 하락 추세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버티고 있다. 아직 괜찮은 거죠. 이, 이 정도 선에 전 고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 그럼 여기서 조금만 올려주면은 충분히 요 전 고점을 뚫고 여기 동그라미를 지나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자, 여태까지 떨어진 만큼 상승 추세가 계속 쭉 됐어요. 근데 하락 추세가 계속 이렇게 되지 않는다 치면은, 그러니까 이 길이만큼 사실은 이 회색 그 하, 약세 패턴도 조금 더 길게 나올 수는 있어요. 잠깐 상승 탔다가 다시 또 약세 패턴 나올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괜찮다. 네, 라고 보고요. 자, 이런 제가 어제 원래 단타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좀 부실한 것 같아서 다시 오늘 조금 더 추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장세가 좋지 않은 경우에는 짧게 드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 단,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단타 종목 선정 방법. 제가 요거는 제가 어디서 퍼왔어요. 어. 자, 힘이 강한 주도 종목주, 돈이 몰린 주식, 그 다음에 여기 같은 업종 주식 중에서 대장주, 이, 삼 주 주식과 접근 금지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요거는 상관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삼 등주 뭐 이렇게 상관없고 비슷한 테마로 가는 거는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주도주를 단타해야 하는 이유 여기 써 있는데 <clears throat> 돈이 많이 그만큼 주도주가 수급이 들어오는 거죠. 어, 변동성도 대신 크고 변동성이 큰 만큼 우리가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밑에 나왔는데 요거는 제가 검색식을 조건 검색을 하나 해드릴 거예요. 어. 자, 그리고 제가 정리한 거예요. 요거는 평일 단타, 당일 단타 어때요? 일단은 당일 단타가 나오려면, 자, 여기 볼게요. 당일 단타가, 아이고, 당일 단타가 나오려면 차트가 좋아야 돼요. 어떤 차트냐? 이렇게 올라, 계속 올라간 차트에서 눌림목에서 하는 거죠. 어. 그리고 단타 할 때는 어떤 걸 봐야 되느냐? 자, 주식 아무거나 볼게요. 어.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 그럼 분봉을 보세요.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좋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자, 근데 오늘 이때 시작했어요. 십육 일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 계속 지지를 하다가 갭을 띄웠죠. 다음 구간에 갭을 띄워서 일단 일봉을 먼저 보시고 이날일 거예요. 그쵸? 이날이죠. 이날 사월, 사월 십이일 분봉을 볼까요? 사월 십이일, 사월, 사월 십이일, 사월 십이일 어디 갔죠? 사월 십이일. 어, 더, 더 앞쪽이네. 어. 상관없고, 그러면은 일봉을 다시 보시고, 요, 뭐 요거든 요거든 다 상관없어요. 뭐 여기 십 퍼센트도 안 올랐으니까. 어. 그러면 사월 이십칠일이나 요때 봐도 돼요. 사월, 오월 사일이에요. 분봉 볼게요. 아, 사실 앞에 좁게 해도 되는데 어차피 뒤에 건 어차피 상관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월 사일이에요. 자, 보시면 여기서도 똑같아요. 이 뭐냐면 일단 수급이 몰려요. 아침 당일 거래량이 원래 평소에 거래량은 오 분봉 했을 때 엄청 안 터졌어요. 뭐, 뭐 사천, 오천, 사천, 오천 하다가 갑자기 사만, 그죠? 사만이 터졌어요. 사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죠. 올라왔을 때 이때 잡으셔도 되고, 자, 요거는 이미 거래량이 여기서부터 엄청 터졌다가 쭉 떨어졌어요. 그럼 이게 잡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잡으냐면 요때 잡던가, 사실 이거는 주도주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도주가 아니라서 좀 설명하기가 뭐해서 다른 걸로 해볼게요. 만약에 미래생명과학, 아, 자원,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오늘 걸 보면, 자, 거래량에서 엄청 터져줬어요. 엄청 터져줬어요. 이거 얼마예요? 칠십만 주, 팔십만 주 이렇게 평소에 거래량이 없다가 칠십만 주, 팔십만 주가 터졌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보는 거예요. 언제 눌림목인가. 근데 십오일선에 닿죠? 십오일선에 닿을 때 나는 여기서 사요. 음봉에 나왔을 때. 그럼 양봉에 다음에 여기서 조금씩 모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버티었을 때 안 올랐어요. 여기서 한번 샀어요. 열, 열 개 사고, 스무 개 사고, 삼십 개 사고 하다가 다음 여기서 파는 거예요. 여기서 또 못 올라가요. 삐뚤삐뚤, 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떨어지면 떨어질 때 조금씩 사는 거예요. 열 개, 열 개, 열 개, 이십 개 버텨요, 버텨요. 버티다가 이제 한번 또 터졌죠. 이렇게 거래가 더 들어왔죠. 그러니까 떨어질 때 조금씩 요, 요 한 중간쯤 떨어질 때 이 기준봉을 기준으로 세워서 반, 반쯤 왔을 때, 반쯤 왔을 때 한번 밑에서 깨지기 전에 한번, 반쯤 왔을 때 한번 깨지기 전에 한번 여기서 모아뒀다가 오를 때, 일단 오늘 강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차트로서 일단 분석을 하는데 어떤 걸 찾아야 되냐면 제가 여기다 서-, 설명해 놨어요. 자, 차트가 좋아야 돼요. 미래생명자원 차트가 어때요? 자, 여태까지 충분히 많은 거래량이 갑자기 여기서부터 여기 하나도 없다가 터졌어요. 이런 차트를 일단 찾으셔야 돼요. 일봉으로 따졌을 때 차트가 좋아야 돼요. 눌림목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작 전일 대비 거래량이 이백 퍼센트 이상 터져야 돼요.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테마가 이렇게 요새 비료, 그 다음에 농수산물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비료가 사실 많이 터졌잖아요. 그 다음에 돼지열병 이런 것도 계속 터지고 그 테마가 있잖아요. 계속 아직 안 죽은 상황이잖아요. 그 테마에 엮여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수급 강도, 강도가 뭐, 뭐 오백, 삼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갭을 띄우면 좋아요. 근데 갭을 안 띄워도 좋은데 갭을 띄울수록 더 좋긴 좋아요. 그 다음에 호가창을 보셔야 돼요. 호가창 어떻게 보셔야 되냐? 자, 이렇게요. 매도 백 개, 매수 오십 개. 최소한 매도가 매수보다 두 배 이상. 이렇게 있어야 돼요. 호가창에. 뭔지 아시죠? 호가창이라는 게 뭐냐면은, 자, 주식 주문 볼게요.
자, 주식 종합 이렇게 보면, 자, 여기 보면 호가창이 있어요. 호가창인데 여기에 여기 잔여 매수 총 잔량, 매수 총 잔량, 매도 총 잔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매도 총 잔량에 백, 백만 개가 있고 여기 오십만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물량을 먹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아니, 이 차트가 올린다는 차트예요. 올린다는 단타로 올리는 거예요. 일단 요걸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참고하시면 당일 단타가 가능해요. 자, 요걸 항상 유념하시고 요거에 관련된 검색기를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는 자, 검색기. 자, 이거 이미 만들어 놨어요. 예전에 그 다른 분 거를 조금 참고를 해서 좀 변형만 하고 숫자만 이렇게 했는데, 자, 단타 볼게요. 조건식 요거 참고하세요. 요렇게요. 매도 총잔량, 거래 N봉 비율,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는 상향 돌파 말고 전, 아, 중심선 맞아요. 볼린저 밴드 상중하 중심선 상향 돌파. 자, 이렇게 할게요. 자, 매도 총잔량 일단 하나. 이거, 이걸 보세요. 책 캡처를 해놓고 정지를 해놓고 조건식에 매도 총잔량 치세요. 아이고, 매도 이렇게 많이 뜨나? 잔량이라고 쳐요. 잔량, 잔량, 매도 총잔량. 아이고, 어디 갔지? 이거 아니고. 자, 요거네요. 어, 호가 잔량비. 호가 잔량비로 가시면 돼요. 호가 잔량비 가시면 요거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매도 매수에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시고, 거래량 N봉 비율, 거래량 비율, 자, N봉 비, 비율로 치세요. 거, 거래량 비율 N봉 치세요. 그럼 여기 나오죠? 요거 똑같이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아, 다르네요. 어, 거래량 비율 N봉으로 찾으면 안 되고, 잠깐만요. 아, 여기 밑에 거네요. 어, 밑에 거. 요거예요. 똑같이. 그럼 요거 나와요. 이백 퍼센트 이상. 전일 대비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죠. 아침에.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하나 치시고, 볼린저 밴드 어떻게 치시냐죠? 볼린저, 아니, 불린 이렇게 하면 밴드 나오죠. 여기서 어떤 걸 고르시냐면 요거예요. 상한선. 요, 요, 저, 전 중심선 했어요. 중심선으로 하세요. 중심선. 그래야지 종목을 더 많이 볼 수. 이 안에도 또 있어요. 오른 거 마-, 많잖아요. 이게 상한선으로 해볼까요?
그래도 좀 줄어들긴 하는데 의미 없고요. 떨어진 것도 결국엔 있잖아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는 분명히 꼬리를 달았을 거야. 살짝 꼬리네. <laughs> 얼마 꼬리 아니긴 한데, 자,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중심선으로 볼게요. 왜냐하면 고를 수 있는 확률을 넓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훨씬 많아요. 왜냐하면 상, 상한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뚫기는 쉽지 않거든요. 중심선으로 뚫는 것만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보시고 이렇게 해놓고 기간 내 범위 횟수, 여기다 기간 내 이렇게 하면 쭉 찾아서 체결 강도 이거죠. 자, 요건 백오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강도를, 이게 강도예요. 체결 강도 한 이백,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해볼까요? 좀 더 줄어들긴 하네요. 강도가 좋은 거죠. 강도가 아니 백오십 퍼센트만 해도 돼요. 제가 보기엔 백오십 퍼센트. 자, 강도 이렇게 나왔어요. 요, 요렇게만 하셔도 돼요. 요거, 요게 이제 당일 단타예요. 자, 당일 단타예요. 자, 요거 중심선 상향 돌파, 그 다음에 거래량 연봉 비율, 전, 전날 대비 거래량이 터진 거, 이게 뭐예요? 자, 여기 매도가 매수보다 많은 거 찾는 거예요. 일단 매도가 매수보다 많은 거 찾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전날보다 많이 터진 거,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뚫은 거, 그 다음에 강도가 높은 거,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 여기다 거래 대금이나 뭐 다른 걸 넣으셔도 돼요. 근데 일단은 요렇게만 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 안에 아침에 뜨는 거, 아침에 뜨는 거를 아무거나 찾아요. 단타로 짝 잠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이걸 했어요. 만약에 이렇게 해놓고 오 분봉을 했어요. 오늘 어때요? 오늘 여, 자, 이거는 여기를 떨어, 떨어뜨렸다 갔어요. 근데 어쨌든 요 선을, 요 선을 깨지 않았죠. 이렇게 거래량이 막 터졌다가 결국에 요 선을 깨지 않았어요. 않았다가 여기서부터 수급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것도 이렇게 역배열일 때 가지 말고 정배열일 때, 이 정배열을 뚫는 순간, 요, 요 순간이죠. 정배열에서 뚫는 순간을 가시면 돼요. 어, 그죠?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요만큼 먹었어요. 한 오 퍼센트는 먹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단타로 계속 먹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건 사실 갭을 살짝 띄웠죠. 보이세요? 갭을 살짝 띄우고 정배열로 올라가는 추세죠. 그럼 저는 저 같았으면 이게 거래량을 띄우고 정배열로 나왔을 때 아홉 시 시작 땡 하자마자 전 이걸 잡았을 거예요. 이 갭을 띄웠기 때문에 여기서 잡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팔았겠죠. 언제 팔지는 모르겠죠. 근데 이게 뭐냐면 저 같으면 이때 팔아도 돼요. 이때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서 단타로 끝나죠. 사실 저 같았으면 이거 못 폈을 수도 있어요. 이 캔들 자체가 매도세가 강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끌어올리긴 했는데 저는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팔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당일 단타 이 그 저기 뭐냐 이 조건식을 가지고 아침에 뜨는 걸 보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죠? 요 정배열이 가장 뭉쳐 있을 때 그 모든 게 다 있는 요 순간, 요때, 요때 사시면 되죠. 요, 여기도 있네요. 아, 여기도 필요 없어요. 이거 역배열이잖아요. 저, 저 같으면 여기 안 들어가요. 아무리 이렇게 떴었어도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다가 뚫고 뚫잖아요. 뚫는 순간, 요 뚫는 순간, 다 같이 몰려있는 순간 갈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면 돼요. 매수 시점은 여기죠. 다 같이 뚫는 순간. 다, 그, 다 그럴 거예요. 다. 다 볼까요? 다른 거? 팔 퍼센트 인바이오. 요거는 자, 십오 일 아침에 없었어요. 여태까지 없었어요. 없다가 자, 다 같이 뚫어버리는 봉이 나오죠. 다 같이 뚫어버리는. 자, 그럼 이때 사시면 돼요. 아, 처음에 못 잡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쭉 하다가 내려올 때 여기서 다시 또 올라오니까 여기서 잡으시면 되죠. 파는, 파는 거는 뭐 중간에서 파시면 되고. 자, 이게 또 그리고 뭐가 있냐면 이게 조건식에 자, 한번 볼게요. 어, 요런 거 다른 거 있네요. 어쨌든 요, 요런 식으로 찾아서 하시면 돼요. 조건식이 아침 뜨는 게 있으면 그거 갖고 단타를 당일 치시라. 어, 하다못해 삼 퍼센트라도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잘 보시면 돼요. 네, 일단은 이 조건식 참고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